미국의 FOMC가 다음 주 목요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시장 지지분이나 흐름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만 이후에는 불확실성 해소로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올 수 있는 시장이 합니다. 5월 미국 FOMC 이후 갈 수 있는 종목 두 종목 오늘 전격 공개 예정입니다. 주식성우TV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투자에 발 써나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양프로입니다. 자, 금요일 상승 마감하긴 하였으나 내 종목들은 다 안 좋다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만큼 시장이 어려웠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가장 크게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 가장 큰 이슈는 아무래도 이 미국 FOMC입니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시장이 빠지면은 요 관련주들을 잡아서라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었지만 이 금리 인상 이슈는요, 단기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 잡기도 애매하고 어떻게 보면은 가장 이 시장에 힘들게 한 요인은 바로 요거가 아닐까 보고 있습니다. 7월, 9월, 11월, 12월까지 총 6번이 있습니다. 이 중에 금리 4번만 인상해도 어마어마하게 시장이 약세가 될 수 있겠죠. 당연히 우리나라도 지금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이미 가계대출 금리 3.98%를 기록했고 이는 7년 10개월 만에 최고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정말 물가 인상에 이런 금리 인상까지 더해지면서 주식으로 들어올 자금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분명 시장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5월 3, 4일에 말씀드렸어요. 이 이후에 자, 단기적으로 강세장이 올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단기적인 강세장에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캐치해 놓고 준비해 놓는다면은 이 5월 초 수익 날 수 있겠죠. 자, 그렇다고 모든 종목이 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이슈가 있는 종목으로 몰릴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보고 있는 거 당연히 뭘까요? 이슈가 있는 종목을 잡자, 이게 취지고요. 그런 의미에서 FOMC 가장 큰 이슈 뭘까요? 바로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입니다. 바로 언제죠? 5월 10일이죠. 그 시기에 시장에 가장 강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것이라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로 잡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런 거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생각나는 거는 당연히 부동산 정책주 아니면 원전 이렇게 보일 텐데, 저는 좀 이 생각을 다시 할게요. 이 종목들은 대선 전에 올랐던 종목이고 대선 이후에 올랐던 종목들, 이 종목들로 선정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런 종목들이 당연히 취임식 이후에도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로 해서 나름 성격도 비슷하지만 정책은 다른 그런 종목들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비트나인입니다. 어떤 정책이 있거든요? 당연히 이 디지털 플랫폼 TF 인수위를 구성한다는 소식에 3월 강세를 연출한 종목입니다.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이 디지털 플랫폼 정보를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비트나인은 세계 최초 그래프 데이터베이스 모델을 개발해 해외 시장 공략 중이며, 최근 오라클 제품에 대한 반감과 국내 오픈소스 데이터베이스 시장의 확대를 기반으로 관계형 DB 시장 진출도 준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차트를 보셔도요, 여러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당장은 빠지고 있어요. 주가 밀리고 있는데 제가 뭐라 그랬죠? 주가가 빠질 때 거래량이 터지면은 그 종목은 죽은 종목이지만, 그게 아니고 빠질 때 큰 매도 물량이 없으면은 다시 한번 조금만 거래량이 나와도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 의미에서 이 비트나인은요, 오히려 지금이 적기예요. 이제 개인 물량들 서서히 줄어들고 어느 정도 세력들 자금 유입되면은 오를 여지는 충분히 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차트는 오히려 좀 어느 정도 머리 쓰는 거죠. 아, 급등 당시에 저점까지 이탈해 버렸는데, 아, 요러면은 이제 좀 전저점 이탈 인식이 강해지면 빠지는데 오히려 지금이 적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잡으신다 여러분, 이 저가인 15,150원이 보이시죠? 이 15,150원 여기를 돌파할 때 잡는 게 가장 좋은 타이밍이다. 아마 그래서 저는 이 FOMC 전후에 다시 한번 요 가격 구간을 형성할 것 같거든요. 여기서 치고받고 하다가 이렇게 오를 것 같은데, 그래서 15,150원 기억하시고 비트나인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바로 비트나인입니다. 자, 바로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종목이에요. 마인즈랩입니다. 마인즈랩 어떤 정책이 있었을까요? 바로 AI 산업 세계 최고 수준 목표, 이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핵심 공약으로 말했죠. 그래서 뭐 로봇 관련주 계속 잘 갔습니다. 마인즈랩 당연히 이 관련해서 자체 보유한 AI 기술 및 엔진을 통해 종합 인공지능, 인공인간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12월 23일 상장해서 어느 정도 뭐 좀 재무적 리스크나 이런 거에선 피해갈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종목은 마인즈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자, 마인즈랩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즈랩. 자, 보시면은 뭐 비트나인과 뭐 크게 다르지 않은데요. 오히려 좀 하단은 잡아주고 있고 급등했던 시점에 저가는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뭐 상장 당일 고점인 여기까지 돌파하면은 또 강하게 급등하는 거 아시죠? 신규 상장주는 상장 당일에 저점, 고점 돌파 시 큰 파동이 온다. 그런 의미에서 오르다가 여기서 지지받고 다시 오른다면은 추가 파동이 올 수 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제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려서 알 거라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 마인즈를 보신다면은 좀 분할로, 적어도 최소 2분할로 해서 지금 장장 모아가셔도 좋고, 여기에 상장 당일 저점 돌파 시 신규에다 한번 더 해도 되고, 그리고 뭐 1차 매도는 뭐 단기 전고점 부근이 언제죠? 자, 요 라인이 이제 31,000원 부근이니까 뭐 목표가를 좀 길게 잡으신다면 31,000원 보고 가신다면요, 여러분 충분히 종목 대응하는데 어렵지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종목은요, 비트나인 마인즈랩, 바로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입니다. 강한 파동이 나오는 거는 FOMC 이후에요. 그래서 다음 주 목요일날 새벽에 FOMC 진행되니까 목요일날 잡으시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고, 그게 아니면 좀 조금씩 모아가시다가 목요일 이후에 비중을 늘린다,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제가 뭐 카톡방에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 유튜브에는 처음 말씀드리고요. 당분간은 주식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좀 코인 시장에 집중하기 위해서 이 코인 시장에서 앞으로 유튜브에 대한 컨텐츠도 늘릴 거고, 여러분들한테 이 코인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주식시장도 가끔 이슈가 있거나 가끔 좋은 정보, 좋은 종목이 있으면 찾아뵐 예정이니까 그래도 양프로 믿고 하시고요. 코인도 주식도 똑같이 양프로로 갑니다. 그리고 양프로 따라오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결국 주식시장, 코인시장 같은 시장입니다. 주식이 정확히 IMF 이후 닷컴 버블 전후로 이제 대중화가 되었고, 코인은 뭐 한 2년 됐다고 보면은 주식시장이 한 20년, 코인시장이 2년이라고 볼 수 있는데, 결국 코인시장의 답은 주식시장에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주식시장을 토대로 코인시장에서도 영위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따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